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의 교회 탄생 이야기 그 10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 말씀은 앉은뱅이가 치유받은 모습을 보고 놀란 사람들을 향해 베드로가 설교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앉은뱅이가 치유된 기적의 사건이 자신의 능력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 일어난 사건임을 선포하였습니다. 그 베드로는 과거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는 사실을, 그러한 일을 저질렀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죽은 자 가운데 제일 먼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른 이들을 영생으로 인도하는 새로운 길을 열어놓으셨으며 바로 베드로 자신이 그 모든 일에 생생한 증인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이 같은 하나님의 계획이 갑작스럽게 일어난 것이 아닌 이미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예언을 통해 계시되었다라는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예수님을 다시금 믿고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서기만 한다라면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던 축복을 다시금 허락하실 것임을 지난 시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은 설교를 하고 있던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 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 그리고 사두개인이 몰려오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백성들을 가르치는 것과 또한 자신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것에 격분하여 이 둘을 체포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그룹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두개인들입니다. 이 사두개란 원어적인 의미는 의로운이란 뜻으로 이들은 자신들 스스로를 대단히 의로운 사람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이들은 심지어 사두개파가 아닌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단히 불경하다라고 생각을 하여 이방인 대하듯 하였다라고 합니다. 이들은 구약의 레위 지파의 후손들로 여전히 제사장들을 배출하였고 여러 재판을 담당하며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강력한 영향력과 지배력을 행사하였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오직 모세의 율법만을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써 바리새인들과는 다르게 육체의 부활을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율법뿐만 아닌 여러 유대교의 전통을 받아들인 바리새인들은 그들은 육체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사실 사두개인들은 이스라엘 안에서 성전과 관계된 소수 특권층의 그룹으로서 바리새인들과 같이 종교적인 모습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정치적인 모습에 좀 더 가깝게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의 관점에서 대중들을 향해 설교하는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은 그야말로 위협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사두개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반대하는 이유가 겉으로는 그들이 사람들에게 부활을 가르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그들의 선포가 기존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력으로 다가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사도들의 말을 듣고 그날 믿은 남자만 5,000명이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격분한 이유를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다음날 이 문제를 유대의 지도자들과 장로들 그리고 율법학자들과 의논하였습니다. 그 자리에는 대제사장인 안나스를 비롯해 대제사장 가문에 속하는 모든 사람들이 참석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맛디아를 새로운 사도로 뽑을 때 모인 이들은 약 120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를 듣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3,000명가량 되었으며 그 후 예수님은 그 모임에 구원받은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고친 후 그 설교를 듣고 회심한 남자의 수가 3,000명이나 되니 기존의 질서를 유지하며 권력을 누리기 원했던 사두개인들은 더 이상 두고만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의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놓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너희는 대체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와 같은 일을 하였는가?
여기서 사두개인들은 자신의 속내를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즉 부활에 관한 종교적인 문제를 권세와 이름을 끌어들여 정치적인 문제로 바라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과거 예수님을 로마의 반역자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였던 그 방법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과거 예수님이 이들의 신문을 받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모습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복음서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 그는 이 상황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예수님을 부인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과거의 베드로가 더 이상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의 뜻을 앞세우는 인생이 아닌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힘과 능력만을 의지하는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성령 충만하여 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백성들의 지도자들과 장로 여러분, 우리가 이 병자에게 선한 일을 한 사실을 두고 이 사람이 누구로 말미암아 치유되었는가 하고 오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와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이것이 알려져야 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곧 여러분이 십자가에 처형했지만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 일으키신 바로 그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은 여러분들 앞에 성한 모습으로 서게 되었습니다. 과거 베드로의 모습을 기억하는 사람이라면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며 무척 놀랐을 것입니다. 이전 어린 여자아이의 질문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했던 그의 모습은 사라지고 이제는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죽이는 결정을 했던 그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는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어떠한 힘으로 이러한 용기를 내어 그들 앞에서 이야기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여 이와 같은 일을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성령 충만함이 그 일의 비밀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성령 충만하십니까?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성령 충만에 대하여 충만이라는 단어 때문에 늘 성령을 가득 채우고 있다라는 뜻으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 뜻은 맞습니다. 우리가 늘 성령을 우리 마음속에 가득 채우고 있는 모습이 성령 충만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사도행전 이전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듯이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게 된 모습은 단숨에, 단 하루 만에 이루어진 모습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는 성령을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참고 기다리며 자신의 내면 속에 끊임없이 솟아오는 의심과 공포, 그리고 두려움과 싸우며 자신의 뜻과 의지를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는 시간이 바로 그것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주변들에 사용하는 그릇들을 보면 그 그릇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 그 이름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귀한 그릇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물이 담기면 물그릇입니다. 혹은 볼품없는 그릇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보석이 담겨 있다라면 그 그릇은 귀한 그릇으로 다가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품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분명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뜻과 욕심만을 품고 살아가는 삶은 겉으론 아름다워 보일지 몰라도 절망과 좌절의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인생은 지금 당장 초라해 보일지라도 그 마지막은 분명 아름다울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쓰임을 받기 위해 우리 자신을 철저히 비우고 낮추며 준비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뜻과 의지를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았을 때 그는 성령 충만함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위한 뜻과 욕심으로부터 모두 비워졌을 때 하나님은 그 자리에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함은 다름 아닌 내 안에 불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버리고 비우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성령 충만함을 힘입어 시편 말씀을 인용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돌같이 여겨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분을 죽음에서 일으키시어 모퉁이의 머릿돌과 같이 가장 중요한 사람, 곧 우리 모두의 구원자로 삼으셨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이외엔 어느 곳에도 구원이 없음을 그는 담대히 고백하였습니다. 저는 이 베드로의 고백, 예수 그리스도 이외엔 그 누구 안에도 구원이 없다라는 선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고백의 다른 표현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아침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혹은 어떤 분으로 고백하길 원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오늘 이 시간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한 오직 그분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과 마지막까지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구원의 열매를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